블랙탄 이 녀석 수컷 장모입니다. 탄도 좋고 탄 뚜렷합니다.
찐도그 찐도그 월드.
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. 오늘 백설이 아이들 영상 올립니다. 우리 백설이 아이들이 12월 25일 날 크리스마스 날 태어나서 26년 1월 12일입니다. 오늘 딱 19일 됐습니다. 털도 길고 등치도 우람하고 좋습니다. 털도 장모입니다. 아이들 잘 컸습니다. 블랙탄 이 녀석 수컷 장모입니다. 탄도 좋고 탄 뚜렷합니다. 아주 탄이 좋습니다. 목 주변 갈기도 있고 털이 복실복실하니 길어 보입니다. 장모로 보입니다. 오늘이 딱 19일 됐습니다. 세 마리 다 수컷입니다. 블랙탄 수컷, 백구 수컷, 백구 수컷 이렇게 세 아이 있습니다. 오늘이 19일 됐습니다. 지금 선 예약 받고 있습니다. 백구 수컷이나 블랙탄 수컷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찐도그 찐도그 월드. 그 안에 담긴 이야기 믿고 머물 수 있는 곳, 따뜻함이 여기에.